훔치기. 좀 캐릭터를 좀 바꿔서 하려고요.
Noobini Pizzanini.
이렇게 그래서 서버렉
Bluberrini Octopusini.
서버럭 두 배다. 어, 서버럭 두 배. 꺼. 서버럭 두 배 어차피. 그래가지고 시크릿 나올 확률 높거든요. 아, 시크릿만 제발 brainrot 가시던가. 오케이, 서버럭 두 번.
Bombomini Gusini.
이거
Bombomini Gusini.
내 거야.
Bombomini Gusini.
아무거나 막 써. 오케이.
Chimpanzini Bananini. Chimpanzini Bananini.
흐흐흐, 훔치는 거 꿀잼. 응, 튀어.
Chimpanzini Bananini.
봉봉빈이 팔 건데? 응, 팔아. 아니, 어차피 와도 상관없는 게 팔, 아, 팔 거라서. 어우, 드디어 얻었다. 어, 저, 저기 탐나는데? 아니, 탐나니까 일단 튀어. 오케이. 여기는 저거 라이노, 토스로이노 가져가자. 어차피 서버, 서버럭 십삼 분이기 때문에. 자. 아, 나 돈 없어. 이! 근데, 어, 구독을 안 하고 보는 사람이 있더라고. 조회수가 많네. 구독이 두 명이야. 예전에 접었다 한 게 두 명이라서 접었을 때 전 구독자가 두 명이었는데 구독 안 하고 보는 사람이 있네? 이건 조회수에서 올린 게 어디야? 응, 바로 클린 들어가. 그리고 판토 엘레판토. 아니, 아니 나가. 아, 오케이. 여기는 집주인 올려. 봄봄 미니고시니. 아이, 나가. 어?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? 아니다, 거기가 더 맛있다. 저기밖에 맛있는 데가 없어.
Nubini Pizzanini.
아우, 나갔니? 그렇다면 여기 바로 클론. 아? 응답. 그 다음에 오케이. 오케이. 음, 저기 뭐 훔쳐갈 건 없어. 음, 튀어.
Ballerina cappuccina.
그냥 저거 해도 될 것 같은데. 오, 성공. 아니, 니는 내 때려? 그럼 넌 복수하게 해주지. 감히 날 때려? 넌 죽었다. 글로 나서 바로 아, 부덕부덕 부숴. 바로 올려. 그럼 칼 들어. 그냥 리스폰해. 그 다음에 그냥 세팅. 반다치니 바나니. 그래.
Orangutini ananassini.
오랑우티니 아나나스. 들어와서 어, 어, 앞으로 앞으로. 어, 뭐야? 와, 숨어.
Coco Fanto Elefanto.
어? 코코판 저거 내 거야.
Coco Fanto Elefanto.
아니, 코코판도 뺏겼네. 튀어. 아, 응, 튀어. 이렇게 여기 하나. 내가 덧, 덧, 음, 숨어.
어디? 아, 그냥 키고 해.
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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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덧. 아이, 파란 덧. 음, 오케이.
어? 왜, 왜, 왜? 일 초?
어딨어?
Liri li lari la.
오케이. 에?
Boneca Ambalabu.
응? 어, 럭드배도 안 되네. 아,
Perochello Lemonchello. Lucky Block.
Ballerina cappuccina. Fluri flura. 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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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 Los Tralaleritos.
어?
Los Tralaleritos. Los Tralaleritos. Los Tralaleritos. Los Tralaleritos. Los Tralaleritos.
어떤 서버?
Los Tralaleritos. Los Tralaleritos.
아니야, 나 일, 이 다 했어. 괜찮아.
오케이, 로스트랄라리토스. 로스는 절대 못 져. 예. 에이. 또 나가. 로스트를 멈출 수 없어.
야, 뭐야, 이거. 혜나야, 일로 와봐. 캐릭터 바꿀 수 있어. 혜나야, 와봐. 여기 태초로.
잘 가.
여기 캐릭터 바꾸는 데 있다. 와봐.
너 못 줘. 오케이.
어디?
로스트랄라리토스.
아, 뭐야, 이게 너야? 아, 왜, 아니, 밀지 마.
오, 본본비니.
나 뭐하지? 나도 한번 해볼래. 나 다리 없고 얼굴 없는 거 좋아해.
Bombomini Bluberrini Octopusini.
난 다리 없고 얼굴 없는 거 좋아해. 얘 이거 진짜 예쁘다.
오케이.
야, 이쁘지 않아, 이거?
Pandaccini Bananini.
놔줘, 놔줘, 놔줘. 나 놔.
로스트랄라리토스. 그
나 놔, 이거 내 걸로 내 캐릭터.
로스 트랄라.
Gangster Footera.
싫어하는 게 아니야.
어, 글로르버. 또, 또, 또,
거부하는 게 아니고 너가 했잖아, 나한테.
L'orbo fruttodrillo.
와.
귀여워. 익산이 못 할 수도 있잖아.
로스?